안 느끼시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한 가지 더 요청, 예, 한 가지 요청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증거조사 하시면 저희들이 변호인 간에 좀 증거에 대한 의견들 나눠야 되는데 저희가 떨어져 있어가지고 좀 의사소통이 좀 어렵거든요.
예, 절차 이제 진행할까요? 예.
그래서 이쪽으로 책상만 하나 더 주시면 저희 변호인들 이쪽에 좀 같이 앉아서 의논하면서 증거조사에 좀 임했으면 싶거든요.
예.
그 조치를 좀 부탁드립니다, 재판장님.
네, 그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리적으로 저희가 놓을 수 있는 책상은 이제 다 놓은 것 같고요. 이 이상 뭐 말씀하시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도와드립니다.
저 뒤쪽에 있는 걸
당연히. 근데 그러니까요.
앞으로 옮기면 안
물리적으로 뭐 당연히 이제 그러신 한계가 있기는 한데 그러면 다른 변호사님들께서 조금 도와주시겠어요? 그러면? 네, 피고인들이나 그 김용현 피고인이랑 김용현 피고인 변호인들께서 같이 협조가 조금 어려우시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조치는 이제 여기까지고 가능하면 뭐 노상원 피고인 측이나 저 김용구 피고인 측에 조금 협조를 구해가지고 자리 배치를 조금 다르게 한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없는 책상을 막 갖다 놓고 막 그럴 수는 없고요.
돼요? 뒤에 있는 책상 일로 옮기면 안 될까요, 재판장님?
어떤 걸요?
지금 뒤에 앉아 있는 변호인들이 있는
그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 공간이 다 아니 그러니까요.
안 돼요.
그거를 이제 제가 꼭 그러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하상 변호사님께서 그걸 원하시면 변호사님들끼리 협조를 하셔야 될 문제 아닌가 싶어요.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저는 그게 원하지 않은, 그걸 원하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아니면 뒤쪽에 뭐 윤석열 피고인이나 저 그 윤석열 피고인 변호사님들이랑 상의를 하셔서 자리를 뭐 좀 옮기거나 바꾸거나 하셔야지 물리적인 거 자체를 저희가 어떻게 뭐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가 한계지. 혹시나 대법정을 뭐 더 늘리거나 자리 배치를 조금 더 하는 거는 그건 이제 추후에 저 뭐 더 연구를 좀 해봐야죠. 이 자리에서 뭐 없는 책상을 가져다가 막 놓을 수는 없는 것 같고. 어떻게 협조가 좀 되세요? 예.
죄송해서 그렇죠. 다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변호사님들끼리 협조를 하셔야죠. 예. 일단 물리적인 한계가 좀 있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자리 옮기는 중에 저희도 한 말씀 좀 간략히 드릴 말씀 있어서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피고인 윤석열의 변호인은 특검법 자체가 위헌임을 위헌 심판 제청 신청 등을 통해서 주장하는 한편 2025년 6월 27일자 변호인 의견서 14 등을 통해서 위헌인 특검법에 따르더라도 이첩 인계 절차의 하자로 특검보 및 파견검사의 공판 출석, 공판 유지, 공판 관여가 위법함을 주장한 바 있습니다. 당시 특검 측에서는 서류 몇 건을 제출하신 적이 있는데 종전 서류 제출 이후 이 사건과 관련된 인계, 이첩 절차를 밟은 것이나 파견 인사 명령이 추가로 된 것이 있으면은 관련 서류를 제출해 주실 것을 재판부를 통해 좀 요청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특검 측에서는 그런 서류 있으면 그 제출을 좀 해주시죠.
예, 어떻게 자리 배치가 다 됐을까요?
이미 그 재판장님 이미 인계 관련된 서류는 충분히 제출했고 의견도 다 드렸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후에 뭐 있으면은 제출을 해 주십시오.
저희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예, 자리 배치 어떻게 이제 괜찮으세요? 이하상 변호사님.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계속해서 진행할까요? 예, 공소장 변경 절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분이 진술하시겠어요?
제가 죄송한데요. 아까 저희 점심시간 때 변호인들하고 잠깐 의논이 좀 있었는데요.
예.
저희가 그 받은 부분에는 분명히 조은석 특검의 서명과 날인이 없었거든요.
예.
그 무효인 소송행위에 대해서 법원이 허가한다고 해서 정당화되는 건 아니라서 원본에 서명 날인이 있는지 여부를 좀 확인해 보자는 변호인들은 의견이 있어서 확인하겠습니까?
예, 다 있습니다. 나중에 저 서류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재판부에서 뭐 이런저런 말씀을 다 안 드린다고 해서 막 그런 건 아니니까. 예, 저 그 159 사건, 저희 129 사건, 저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서에 저 원본에 다 날인돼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까 다 재판부에서 이미. 예, 계속해서 하실까요?
네.
예, 변경된 공소장 진술하시죠.
네. 네. 재판부께서 오늘 오전 공소장 변경 허가를 하심에 따라 변경된 공소 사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재판부 지휘에 따라서 간략히 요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등 내란 부분 관련해서 로마자 1항 피고인과 사건 관계인들의 신분 및 지위 부분에서는 피고인들 및 사건 관계인들의 현재 신분, 구속 기소 여부 등을 현행화하였고, 로마자 2항 1에서 3 부분에서는 이 사건 비상계엄 선포에 이르게 된 동기와 비상계엄 준비 상황 등에 대한 내용을 특검의 수사 및 재판 경과에 따라 변경하였으며, 로마자 2항 4에서 6 부분에서는 이 사건 재판 과정에서 법원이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하여 확보된 경호처 비화폰 통화 기록을 포함하여 이 사건 재판의 증인신문 과정 등에서 일부 새롭게 확인되었거나 변경된 사실관계 등을 반영하여 구성요건 행위인 폭동의 구체적 일시, 장소, 행위 태양 등 공소사실의 세부 사항을 변경하였습니다. 직권남용 권리 행사 부분 관련하여 재판부의 소송 지휘에 따라 경로자와 상대방을 특정하는 등 구체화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것이 이 사건에 있어 피고인 김용현이 가장 먼저 기소된 후 다른 피고인들이 공범으로 순차 기소되었는데, 최초 기소 이후 추가 수사 등으로 인해 후속 기소된 피고인들의 공소장에는 내란죄의 일부를 구성하는 사실관계가 추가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이 사건 재판에서 이미 증언 녹취록 등 관련 증거가 모두 신청되었거나 심리가 이루어진 바 있으므로 그 내용들 또한 반영하여 피고인들의 공소사실을 모두 통일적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공소장 변경 신청서를 참고하여 주시고, 특검에서는 기존의 공소장과 내용 대조를 하실 수 있도록 삭가 처리한 버전도 제출하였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변경된 내용에 예, 어느 부분이 변경됐고 어떤 취지로 변경되었는지 쭉 진술을 했습니다. 예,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차례대로 기존 의견 유지하시는지 말씀만 드릴게요. 윤석열 피고인 측 변호인, 예. 어느 분이 말씀하시겠어요?
기존 의견대로 공소사실에 대해서는 이 사건 기소는 그 수사권 없는 공수처 등의 수사기관에 의하여 수사가 개시되고 이와 같이 수사권 없는 공수처와 그 법적 근거 없이 공조수사본부, 합동수사본부라는 이름으로 그 불법적인 단체를 구성해서 수사를 진행한 경찰, 검찰 등의 위법한 수사에 기초하여 제기된 공소로서 공소제기 절차가 위법할 뿐만 아니라 또 위헌적인 법률에 의하여 대한민국 사법 역사상 처음으로 공소유지권자를 검찰에서 특검으로 재판 중 교체하여 공소유지를 한 사건으로 공소유지의 절차도 반헌법적 비합법적인 공소로서 공소기각되어야 한다는 것이 윤석열 피고인 변호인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위법성은 공소사실이 변경되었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이고 변경된 공소사실에 의하더라도 공소사실이 특정되지 아니하였고 공소장 일본주의를 위배한 공소사실의 기재가 있어서 형사소송법에 의하여 공소가 기각되어야 하고 또 공소사실 기재 자체로 내란죄 구성요건인 국헌문란의 목적이나 폭동 행위가 그 사실 기재 자체로 유죄로 판단될 수 없기 때문에 공소기각 판결이 되어야 하고 백보 양보하더라도 내란죄 구성요건인 국헌문란의 목적이나 폭동이 이 구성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죄가 선고되어야 한다는 것이 변호인의 입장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기존에 제출하셨던 의견서 내용 그대로 원용하셔서 말씀 주셨고요. 다음 김용현 피고인 변호인 어느 분이 말씀하시겠어요?
예, 저하고 담당 변호사가 간단히 하겠습니다. 일단 변경된 공소장에 대해서는 저희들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특검 측에서는 공소장 변경할 때는 공소 사실의 동일성의 범위를 넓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별건으로 기소할 때는 좁게 봐서 별건 같은 기소가 아니다 이렇게 모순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법원에 의해서 허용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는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러나 이미 결정을 하셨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변론을 하자면 바뀐 공소사실이나 바뀌지 않은 그 바뀌기 전후의 공소사실 모두 보더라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의 요건이 충족되지 않았다. 그거를 대통령밖에 판단할 수 없는데 검사들이 이걸 훔쳐가서 자신들이 판단하면서 요건이 안 됐기 때문에 그 전에 모든 사전에 있었던 모든 일들, 그다음에 계엄사무 수행 과정, 그리고 계엄사무 마무리 과정이 전부 다 범죄다. 이런 검사들의 주관적인 정치적 상상력에 기초해서 이루어진 픽션에 불과합니다. 이런 것들은 다 마땅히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사법심사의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 공소기각으로 마무리가 돼야 되고요. 아침에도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특검보 스스로 인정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선관위 직원들에 대한 어떤 유형력의 행사가 있었다든지 실제로 그런 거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실행의 착수에 대해서 개별 검사들이 주장하는 개별 계엄 사무 수행에 대한 실행의 착수를 밝히라 했는데도 밝히지 않고 있고 엉뚱한 이야기들, 특히 정치적 수사들, 정치적 프레임들을 추가로 집어넣어서 자신들의